이거를 저하시켜요, 펜타닐은.
음.
숨을 안 쉬어도 고통스럽지가 않아요. 고통스럽지가 않아요.
닥터 프렌즈.
안녕하세요, 닥터프렌즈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굉장히 충격적인 이런 기사들, 그 뉴스들을 좀 봤어요.
아, 제가 보내드렸죠. 제가 보다가 너무 황당해가지고.
펜타닐이 이제 미국에서 엄청나게 문제가 되고 있다는 건데, 이 그래프를 좀 보시면은 지금 미국 MZ세대 사망률 1위가 펜타닐이에요. 다른 게 아니라.
와, 씨, 이건 진짜 미쳤다, 정말.
MZ 세대라고 하면 20, 30대.
그쵸.
그러니까 자살도 아니고 사고도 아니고.
코로나도 아니에요. 그렇게 많이 걸렸다고 하지만 두 번째 그래프 보시면은 굉장히 빠르게 사망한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어,
그래프 보시죠. 지금 하루에 175명씩 죽고 있대요, 펜타닐 때문에.
아, 씨.
그리고 무서운 거는 앞서 말한 대로 점점 점점 증가하고 있다.
근데 그래프가 말이 안 되는데, 기울기가?
말이 안 되는 그래프로 지금 증가를 하고 있고요. 펜타닐 사망자가 미국에서 1년에 6만 명을 넘어섰어요.
와.
와,
근데 이거보다 더 충격적이었던 거는 우리나라도 지금 2, 3년 전부터 펜타닐이 좀 유행하기 시작했대요.
어.
예, 그래서 특히 충격적인 건 청소년들이 많이 이용한다는 거.
그러니까 10대부터,
예, 경찰청 발표를 보면은 10대 미성년자에게 처방된 펜타닐 패치가 병원에 처방된 게 2019년에는 22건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병원에서 처방이 된 거죠.
근데 2020년에는 624건으로 27배가 증가했고요. 그리고 20대 경우에도 9천 정도에서 2만여 건이 넘게 2배 이상이 증가했어요.
아,
그러니까 저는 병원에서 패치를 실제로 많이 처방을 해요, 펜타닐을. 근데 제가 주로 처방하는 건 이제 말기 암 환자분들.
그쵸, 그쵸. 암성통증.
정말 통증 때문에 죽을 만큼 고통스러운 사람들은 마약성 진통제를 써도 중독 현상이 발생하지 않아요.
음,
어떻게 용량이 돼 있냐면은 12 마이크로그램 per hour, 시간당 이 마이크로그램 단위로 피부를 통해 흡수되게 설계가 되어 있고, 하나 패치 붙이면 3일간 사용을 해요.
아, 음,
굉장히 천천히 우리 몸에서 이렇게 농도가 올라가게 설계가 돼 있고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파스 붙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여기 가슴 쪽에다가 붙이는데 용량을 해요. 근데 굉장히 천천히 농도가 올라가는 이런 진통제이기 때문에 급성으로 아플 때 사실 붙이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만성적인 통증, 급성으로 있을 때도 쓸 수 있는 사탕 같은 액틱이라고 또 이렇게 녹여 먹을 수 있는 좀 더 흡수가 빨라요.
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암 환자분들도 근데 이런 정보를 잘 모르시거나 너무 아파가지고 통증이 있을 때 패치를 막 두세 개 붙이면요, 호흡 저하가 돼가지고 응급실 통해 오시거나 안 좋은 경우에 사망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펜타닐이 좀 호흡을 방해하나 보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패치를 딱 처방을 할 때 경고창이 떠요. 이거는 뭐 암 환자분들이라든지 뭐 절단이나 이런 뭐 CRPS 같은 아주 극심한 고통을 호소하는 사람들에게만 처방할 수 있도록 주의 문구가 뜨거든요.
어, 그러니까.
근데 저는 그 뉴스를 보면서 1차적으로 놀랬던 게
허리 디스크 등으로 아프다는 말에 의사들은 큰 의심 없이 처방해줬습니다.
10대, 20대한테 30대가 되더라도 네, 이런 펜타닐 패치를 처방하는 병원이 있다는 거에 좀 굉장히
아니, 걸어 들어온 사람한테,
그러게요.
그러니까.
굉장히 분노했거든요. 그거 팔아서 뭐 얼마가 남는지 모르겠는데 돈을 벌기 위해서 그런 처방 행위를 했다라고 하면 저는 그 사람들 정말 마약상처럼 처벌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건 맞아. 그거는 또 맞지.
네, 마약상이고 그건 정말 살인자예요. 그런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자영업이고 환자 봐야 되는데 중독이 된 사람들은 굉장히 절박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업장을 방해하는 듯한 행동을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한두 장 그냥 줘서 보내는, 저는 그렇다고 해도 의사라면은 전문가라면은 절대 넘으면 안 되는 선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절대로 타협하지 말아야 될 게 있어. 그게 바로 양심이라는 거야.
어쨌든 의사들의 치료 원칙 중에 하나가 do not harm이잖아요.
그치.
내가 도움을 주진 못해도 환자한테 위해가 되는 행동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런 게 어떻게 보면 패치인 것 같아요.
펜타닐은 우리 뇌를 보호해주는 그 배리어를 굉장히 쉽게 통과하고 분자량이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점막으로 그냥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피오이드 수용체라고 마약성 물질들, 몰핀 같은 게 붙는 수용체에 굉장히 강력하게 결합을 해요. 결합이 얼마나 세냐면은 원래 우리 몸에서 나오는 그 어떤 물질들도 이 결합이 주는 그 느낌을 낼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그 수용체 자체가 좀 파괴가 돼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펜타닐 패치를 하게 되면은 사람이 살면서 즐거움을 아예 못 느끼면 살 수가 없어요.
어, 맞아.
그게 극단적으로 되는 게 정말 우울증으로 자살하시는 분들이겠죠. 즐거움을 못 느끼니까. 근데 그것 이상의 어떤 다른 차원이겠죠. 이건 아예 그 수용체 자체가 파괴되고 그런 수용체 자체도 파괴되니까 펜타닐 효과가 떨어지면 또 굉장한 극심한 통증을 느낄 수도 있고요.
그냥 없어진 거잖아. 그치.
심지어 펜타닐 패치를 계속 붙이시는 분들 중에서도 통증 과민 증후군 같은 게 생기기도 해요. 여튼 그렇게 한번 하게 되면은요, 우리가 스스로 느낄 수 있는 어떤 그런 즐거움이 사라져요. 패치를 찾을 수밖에 없게 돼요. 그런데 제가 아까 이야기 드린 대로 이게 마이크로그램 단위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 정밀하게 할 수가 없어요.
개인이 그렇게 할 수가 없지.
예, 할 수가 없는데 그래서 점점점 많은 용량을 과량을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패치를 불법으로 사용하게 되면은.
그게 이제 내성이 생기는 거죠.
네.
예.
펜타닐의 정말 무서운 점은 우리가 숨을 쉬잖아요. 숨을 쉬는 이유는 우리 몸 안에 이산화탄소가 차기 때문이거든요. 이산화탄소가 차면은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맞아, 아파.
예, 우리가 숨을 참으라고 하면은 사실 산소 수치가 떨어져서 우리가 고통스러운 게 아니라 우리 몸 안에 이산화탄소가 차가지고 이게 점점 산성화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고통스럽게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산소를 감지하는 센서랑 뭐 이산화탄소 감지하는 센서가 있다면 이산화탄소 감지하는 센서가 굉장히 예민하죠.
네. 네, 그게 우리가 숨을 쉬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건데 이거를 저하시켜요, 펜타닐은.
음,
숨을 안 쉬어도 고통스럽지가 않아요. 고통스럽지가 않아요. 우리가 뇌에서 자연적으로 이 이산화탄소를 감지해서 호흡을 하게 하는데 이게 떨어지기 때문에 반복해서 펜타닐 패치를 하면 할수록 자기는 몰라요.
어,
저산소증에 반복해서 뇌가 노출이 돼요. 이런 데미지는 또 퍼머넌트예요. 영구적인 손상을 계속해서 입혀요. 이런 과정 속에서 점점 전두엽이나 이런 데 나를 나같이 하는 그런 기능들은 점점 떨어져요. 삶의 모든 이유가 이제 펜타닐이 주는 그 자극밖에 없어요.
어,
그리고 이것도 점점 수용체가 망가져요. 더 많은 펜타닐을 하게 돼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호흡을 안 하게 되는 방향으로 펜타닐 하면 할수록 사람이 넘어가게 되고요. 호흡저하로 죽게 돼요. 숨을 안 쉬어서.
어,
네, 저산소증으로 죽게 되고요. 일정 산소 농도 이하로 떨어지면요, 거기서부터는 이제 악순환의 고리예요. 이 저산소 자체가 다시 또 뇌에 손상을 주기 때문에 안 돌아와요.
음.
아무런 이런 제약 없이 내가 통증 없이 그냥 내가 펜타닐 한다, 그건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 게 있으면 정말 내부 고발해가지고 그 사람들 다 감옥 보내고 형사처벌 받게 해야 된다는 이유가 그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은 살인을 방조하고 있는 거예요.
음.
왜냐면 의사라면은 이 정도 기전을 알고 있을 수밖에 없거든.
어떤 용량으로 어떻게 써야 되는지 알겠어요? 10대, 20대가?
모르지.
당연히 모르죠.
이거 하면 기분 좋아. 뭐 요 정도니까.
네.
인터넷이나 아니면 뭐 선배가 이렇게 막 하겠지.
사실 뇌에 남긴 손상은 또 회복되기가 쉽지 않잖아요.
특히 저산소증에 의한 뇌손상은 쉽지 않아요.
진짜 이 중독이 무서운 건, 중독이라는 건 뭐냐면 이제 이 사람은 펜타닐 찾으러 다니는데 시간을 쓰고 펜타닐 하는 데만 몰두하고, 그러니까 모든 나의 에너지나 시간을 다 펜타닐 패치에 쓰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건 있다고 해요. 많이 고립돼 있는 친구들이 이런 거에 더 집착하는 경향이 있다고 하니까 관계 속에서 얻는 그런 만족감이라든지 좀 찾아보시고 전문가 힘을 빌려서 중독을 이겨내는 노력을 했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어쨌든 호기심에 시작을 했겠지만 이게 어느 정도 중독이 되면 사실 혼자 힘으로 의지만으로 끊는다는 건 되게 어렵거든요. 그리고 스스로도 이게 어쨌든 범죄, 잘못된 행위인 걸 아시니까 도움을 좀 구하기가 어려우실 텐데, 펜타닐에 중독이 됐으면 끊었을 때 발생하는 금단 증상도 엄청나니까 그럴 때 쓸 수 있는 치료 방법들이 있어요.
이건 엄청나요.
마약 중독을 치료하는 병원들이 있거든요. 그런 곳에서 꼭 상담 치료를 좀 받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